안녕하세요. 스마일이에요. 오늘은 올레 십삼 코스를 걸으려고요. 올레 십삼 코스는 용수포구에서 시작해서 저지 예술 정보화 마을까지 걷는 길이에요. 앞에 코스는 바닷길을 걸었다면은 십삼 코스는 용수포구에서만 바다를 만나고요. 이후부터는 중산간으로 이어지는 길이에요. 용수 저수지와 숲을 지나 작은 마을 낙천리를 만나고요. 다시 숲과 오름을 오르게 돼요. 삼십여 명의 특전사 대원들의 도움으로 복원된 숲길과 밭길, 그리고 저지오름의 울창한 숲이 매력적인 제주올레 십삼 코스, 저 스마일과 함께 걸어보아요. 화이팅! 시작 스탬프 찍고 십삼 코스 걷기 시작합니다. 음, 용수성지. 오랜만에 제주의 돌담들을 보니까 굉장히 반갑습니다. 지금 햇살은 굉장히 강렬해요. 근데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줘가지고 이 덥다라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길을 건널 거예요. 길 위에서 묻다. 순례자의 교회.
외관이 독특해서 뭐지 하고 궁금했는데 청년들에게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무료 제공하는 장소라네요.
삼 킬로미터 지점.
이 지점까지 거의 다른 올레꾼이 없었는데 지금 뒤에서 한 분이 저를 추월해 갔어요. 반갑습니다. <laughs> 저를 앞질러 가신 저분은 지금 배낭을 메고 걷고 계세요. 저는 저렇게 큰 배낭 메고 걷기 힘들어서 예, 짐은 숙소에다가 <laughs> 두고 작은 배낭을 메고 걷는데, 아, 저분은 그냥 걸으시면서 숙소를 찾아가는 분이신가 봐요. 지금 걷고 있는 올레 십삼 코스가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오늘 걷기 시작한 시간이 아홉 시 반이 넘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제가 좀 서두르려고는 하는데 길가에 이 제주의 야생화들이 자꾸만 저를 못 가게 자꾸만 붙듭니다.
출발 이후 처음 만난 화장실이에요.
이제 화장실 건너편 쪽으로 이제 들어갈 건데요. 이곳은 선세비래요. 예, 선녀가 목욕하고 하늘로 날아간 곳이라고 하네요. 혹시 선녀의 옷을 감춘 나무꾼은 없었을까요? 어, 드디어 숲길이 나왔습니다. 어, 이 숲길은 굉장히 짧았어요. 이번엔 고목 숲길로 들어갑니다. 이 숲길 이름이 고목 숲길이라고 했는데 지금 천지의 야생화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야생화 숲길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보는 등심 붓꽃, 뚜껑 별꽃.
아, 양쪽 길 옆으로 사철 채송화랑 가자니아가 잔뜩 심어져 있네요. 고사리 숲길로 들어갑니다. 이름답게 양옆으로 고사리들이 잔뜩 있습니다. 낙천리 아홉군 마을,
무인 판매하는 것들이에요.
낭그늘 마을.
잠깐 춤추는 보리들을 감상해 보아요. 의자마을에 들어섭니다. 이 마을의 보호수라네요. 이 마을에서 더위도 식히고 허기도 채우고 갈게요. 달 아래 팥 카페로 들어가요. 녹차 아이스크림을 얹어주는 수제팥 빙수와 새알심 잔뜩 들어있는 수제팥죽을 주문했어요.
빙수와 팥빙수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요 팽나무 있는 곳으로 돌아와서 계속해서 올레를 걷습니다. 직접 만든 팥으로 만든 빙수와 팥죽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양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좀 많이 부족할 것 같고 저는 만족했어요. 대만족. 십삼 코스 걷다가 갈증이 나거나 약간 좀 허기지거나 그러면은 한번 들어가서 수제 팥으로 만든 빙수와 팥죽 맛보세요. 그 외에도 예, 수제 양갱도 있더라고요.
어, 낮이 되니까 지금 햇빛이 더 뜨거워졌어요. 그래서 시원한 걸 먹고 나와서 그런지 견딜만 합니다. 낙천 아홉 곳 의자마을, 낙천리 회관, 그 앞에 중간 스탬프가 있어요. 중간 스탬프 찍고 이쪽으로 걸어갑니다.
다양한 의자들이 잔뜩 있는 아홉 곳 의자 공원이에요. 전망대에 올라왔어요. 이 길은 선인들의 지혜와 역경의 실체를 터득해하며 문명의 소중한 가치를 되새기는 체험학습의 장으로 조성된 잣길이에요. 의자 공원 구경을 마치고 잣길을 걸으며 십삼 코스 트레킹을 계속할게요. 오, 전신주가 특이해요.
오후가 되니까 햇살은 오전이랑 똑같이 뜨거운데 시원한 바람이 거의 안 불어요. 그래가지고 불볕더위를 느끼면서 걷고 있어요. 이제 저지 오름만 올라가면은 되는 것 같은데, 이 저지 오름까지 가는 길이 굉장히 마을 여기저기를 구석구석을 다 돌고선 저지 오름까지 안내하는 것 같아요. 열심히 시그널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나무 그늘 아래에서 쉬었다 갈게요.
방금 평상에서 오 분, 육 분 정도 누워서 시원한 바람을 에어컨 바람 삼아 <laughs> 잠깐 눈 붙이면서 쉬었다가 출발합니다. 남은 거리 사 킬로미터. 기운 좀 더 낼게요. 화이팅!
아, 이럴 수가. 아까 거기 쉼터에서 사 킬로미터 남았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현재 십일 킬로미터 왔고 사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직진! 뒷동산 아리랑길 걸으러 가요. 십삼 킬로미터 지점 통과합니다. 십삼 킬로미터 지점에 화장실 있습니다. 저지 오름으로 올라요.
이제 저지오름 정상으로 올라가요.
도착! 아, 전망대에 올라 주변을 돌아보려고 했는데 리모델링으로 임시 폐쇄. 아쉬워라. 이젠 본격적으로 하산입니다. 하산. 아, 더 이상의 오르막은 없겠죠? 아, 시원하다. 우후. 울창한 숲길을 걸으니 기분도 좋고 땀도 다 식고 발걸음이 가벼워졌어요. 아, 오르막길이 더 이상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와, 경사도 장난 아님. 마지막 오르막길이라고 생각하고 기운 내서 완주하겠습니다. 짠! 얼마 안 왔어요. 금세 도착. 돌계단의 경사도에 너무 놀라서 기겁했는데 다행히 얼마 안 올라오네요. 아, 시원하다.
이 저지오름 구간은 보시다시피 울창한 숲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게 걸을 수가 있어요. 강한 햇볕도 피할 수 있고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걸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길도 흙길이랑 예, 야자매트랑 번갈아 가면서 있어가지고 걷기 아주 편하네요. 좀 전에 오름 오기 전까지 예, 마을길 돌면서 햇볕 아래서 걸었었는데 이렇게 숲길로 들어오니까 되게 편안해졌어요. 오름 구간의 끝이 보입니다.
오름 구간 끝 지점에 화장실이 있어요.
자, 여기서 십삼 코스는 계속 직진해서 우측으로 진행을 하고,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가면 이제 십사 코스 진행 방향이네요. 오늘 올레 십삼 코스 걷기 저지리 농촌체험 휴양마을 앞에서 마무리합니다. 아홉 시 반부터 걷기 시작해서 휴식시간 포함해서 여섯 시간 이십 분 정도 걸었어요. 꽤 오랜만에 올레를 걸으면서 올레에서 많은 야생화들을 만나서 되게 기분도 좋았고요. 반가웠고요. 다음 코스에서는 어떤 또 반가운 야생화들을 만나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저 스스로에게 수고했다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다음 코스에서 인사드릴게요.